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세네카의 화 다스리기라는 책입니다. 세네카 지음, 강현규 엮음, 정윤희 옮김, 메이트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고대 스토아 학파의 대가로 불리는 세네카가 동생 노바투스에게 전하는 서간문 형태의 책 화 다스리기를 편역한 것입니다. 세네카는 평소 화를 잘 내는 동생에게 화를 이기지 못한 사람들과 잘 이겨낸 사람들의 예를 들어가면서 철학적이고 현실적으로 화를 잘 다스리는 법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화라는 감정은 고삐 풀린 망아지와 같아서 일단 화가 시작되면 그 후로는 화라는 감정은 고삐 풀린 망아지와 같아서 일단 화가 시작되면 그 후로는 자신의 마음을 마음대로 다스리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누구는 화를 너무 참고 살아서 문제가 생긴다지만 너무 성급하게 화를 내는 바람에 그냥 지나가도 될 문제를 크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만 잘 다스려도 자기와의 싸움에서 절반은 이긴 셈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화를 잘 다스릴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는 1000가지도 넘는 다양한 형태로 표출됩니다. 화란 그 형태에 따라 고함 한번 지르는 걸로 끝나기도 하고 일정한 선까지만 지속되기도 하며 어떤 때는 최대한 말을 아끼고 분위기만 험악하게 잡기도 합니다. 다른 경우에는 심한 욕설과 저주의 말을 퍼붓고 혹은 불평불만만 내뱉고 돌아서는 선에서 그치기도 합니다. 물론 엄청나게 화가 나서 가슴 깊이 새겨두고 오래 곱씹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화는 1000가지나 넘게 나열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형태로 표출됩니다. 이런 화라는 감정은 인간의 본성에 어긋납니다. 인간은 본래 상호간의 도움을 주고받기 위해 태어났고 화는 서로를 파멸로 이끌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인간은 협동을 원하고 화는 불화를 즐깁니다. 인간은 선을 행하고 싶어 하지만 화는 해를 끼치고자 합니다. 인간은 낯선 사람조차 도우려고 하지만 화는 가장 소중한 친구까지 공격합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스스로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화는 타인을 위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스스로 구렁텅이로 뛰어듭니다. 인간이 타고난 평화로운 마음속에 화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본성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이란 상호 이익과 조화 그리고 다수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굳게 화합하려는 본성 위에 존재합니다. 이는 두려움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애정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의 잘못을 바로잡는다고 무턱대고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상대의 잘못된 점은 바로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먼저 신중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잘못을 바로잡는 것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잘못을 지적하고 이를 고치고자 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화는 아름다운 용모를 추악하게 만들고 평화로움을 난폭하게 바꿉니다. 일단 화에 휩싸이면 우아함은 저만치 도망갑니다. 세상 모든 것들을 증오하고 무엇보다 자기 본인에 대한 증오심에 괴로워하는 모습, 남을 증오하고 스스로 증오의 대상이 되며 땅과 바다, 하늘까지 전부 파괴하려고 드는 모습이 바로 화라는 감정의 진짜 얼굴입니다. 하지만 제멋대로인 화라는 감정도 충분히 길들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해도 인간의 정신력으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당장 어렵게 느껴지는 것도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 익숙해질 수 있으며 제 아무리 강력하고 제멋대로인 격정이라도 규율을 통해서 길들일 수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이성이 어떤 명령을 내리든 그대로 따릅니다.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음만 굳게 먹으면 해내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마음에서 화라는 악덕을 먼저 지워내야 합니다. 인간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사악함은 충분히 치유가 가능한데요. 인간은 태생적으로 선을 원하기 때문에 굳은 결심을 가지고 생활하면 하늘도 우리를 도울 것입니다. 미덕에 이르는 길은 생각처럼 가파르거나 험난하지 않으며 충분히 닿을 수 있을 만큼 낮은 곳에 있습니다. 즉, 행복으로 가는 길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행운의 신과 선한 기운을 주는 신들의 도움을 받으며 행복의 문으로 다가서기만 하면 됩니다. 나중에는 평소 습관대로 돌아가는 것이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마음의 평온을 얻는 것보다 더 안락한 것은 없습니다. 화를 내는 것보다 더 고단한 일은 없습니다. 온화함보다 더 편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 마음에서 화를 지워내야 합니다. 모든 악덕을 마음에서 비워버려야 합니다. 전혀 득이 될 것이 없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격정의 도움 없이도 자신의 의무를 다할 것이고 행여 정해진 선을 넘어서지 않을까 시시각각 감시해야만 하는 부수적인 것들에 현혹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화라는 감정에게 곁을 내어줘서는 안 됩니다. 분노를 억누르려고 애써야 합니다. 우리의 정신을 다스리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화는 복수를 부추기지만 이성은 인내심을 가지라고 조언합니다. 화에 휩쓸리면 처음 닥친 불운을 이기지 못하고 더욱 큰 불운에 빠지고 맙니다. 강력한 힘이 필요할 때는 화의 도움을 구하지 말고 씩씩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화내지 말고 진실을 알 때까지 적당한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화는 내가 상처를 입었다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잘못된 믿음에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상처가 너무 확연해 눈에 띄더라도 절대 분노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로는 잘못된 믿음이 진실인 양 위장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진실을 알 때까지 적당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모략을 일삼는 목소리에 쉽게 귀를 기울이지 말고요. 우리가 타고난 결함에 맞서며 진실을 알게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인간은 듣고 싶지 않은 말을 쉽게 믿는 경향이 있으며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도 전에 분노에 휩싸이곤 합니다. 또한 사소한 일이나 문제 때문에 쉽사리 화를 내지 말아야 합니다. 아주 사소한 일이나 그저 무시해도 되는 문제 때문에 쉽사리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물을 마시려는데 너무 뜨겁다거나 소파가 엉망이라거나 음식이 제멋대로 널려 있다거나 하는 소소한 일로 화를 내는 것은 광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신에게 잘못이 없다는 착각에서 화는 시작됩니다. 분노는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아무 잘못도 없다 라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그저 잘못한 것이 없다고 믿고 싶은 것뿐입니다. 그래서 처벌을 받거나 질책을 받았을 때는 곧바로 반감부터 품습니다. 본래 저지른 잘못에 고집과 오만함까지 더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힘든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라도 그 상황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자신의 험담을 하고 다닌다면 먼저 본인이 그에 대한 나쁜 말을 하고 다닌 적이 없는지 돌이켜보는 것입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악담을 한 적은 없는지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 화를 늦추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악행을 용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기 위해서 화를 늦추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잠시만 늦추면 화도 점차 잦아듭니다. 한 번에 화를 없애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화를 제거하다 보면 어느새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누군가 내게 화를 낸다면 오히려 친절함으로 대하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는 화를 최대한 자제해야 합니다. 과거에 상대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었던 선행을 떠올리면 화가 조금은 누그러질 것입니다. 현재의 기분 나쁜 감정을 과거의 추억으로 상쇄하는 것인데요. 또한 이번 일을 용서하고 관용을 베풀었을 때 남들에게 큰 신뢰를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불어 좋은 친구들을 많이 얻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자신에게 화를 내고 있다면 오히려 친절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말싸움은 한쪽에서 먼저 양보를 하면 곧바로 끝이 납니다. 싸움에는 상대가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서로 화를 내며 싸움을 시작했더라도 먼저 물러서는 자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기는 것이 결국 지는 것입니다. 너무 과중하거나 중요한 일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매 순간 행운의 여신이 따라다닐 정도로 특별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자기 계획이 실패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나 어떤 일에 대해 인내심을 가지기가 힘이 듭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분개하고 때로는 사람에게, 자기 일에 혹은 그 장소 아니면 본인에게 화를 냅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너무 과중한 일이나 중요한 일에 휘둘려 몸이 지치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짐이 가벼우면 어깨에 지고 다닐 때도 나르기 쉽고 넘어지지도 않지만 너무 무거운 짐을 지면 혼자 힘으로 지탱하기가 어렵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면 언제든 짐을 내려놓을 기회만 엿보게 됩니다. 짐이 무거우면 그 짐을 똑바로 지는 것만도 힘든 법입니다. 그래서 너무 소소하거나 과중한 일을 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를 자극할 만한 사람들과 아예 어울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부당한 일을 당하면 이를 견뎌낼 인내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너무 불안정하거나 퉁명스러운 사람은 되도록 멀리하고 조용하고 편한 성품의 사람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가까이 어울리는 사람들끼리는 성격도 닮아가게 마련입니다. 아픈 사람들이 따뜻하고 토양이 좋은 곳에서 살면 건강해지는 것처럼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면 우리도 큰 도움을 받고 강인한 마음을 지니게 됩니다. 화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내가 취약한 부분이 어디인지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화라는 지독한 병은 불평불만과 함께 시작됩니다. 우리를 초조하게 만드는 요인이 무엇인지 그래서 깨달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모욕적인 말을 참지 못하는가 하면 모욕감을 주는 행동을 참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지위만큼 남들이 대접해 주는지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고 다른 사람은 자신의 감각을 칭찬해 주는지 또 본인의 학식을 높이 평가해 주는가에 집착합니다. 오만한 태도를 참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고집불통인 사람들을 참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각기 다른 것에 화를 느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취약한 부분이 어디인지 잘 알고 있어야만 그 부분을 특별히 보호할 수 있습니다.
기분 나쁜 말을 들었을 때는 모욕을 받았다고 여기지 말고 농담으로 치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갖 것들을 보고 듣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모른 척하고 지나쳐 보내야만 그만큼 화를 자극하는 것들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걸핏하면 화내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하나 따져 묻지 말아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에 대해 뭐라고 말하는지, 혹시 비밀리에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이 퍼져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지다 보면 결국 스스로 화를 돋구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끔은 못 들은 척도 하고 그냥 웃어 넘기기도 하고 아니면 용서하고 마는 것입니다. 화를 참기 위한 방법은 수없이 많지만 그저 농담으로 치부해버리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하고 때가 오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편이 낫습니다. 아직 가지지 못한 것이 있다는 점에 대해 감사하고 때가 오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갖지 못한 것에 대한 희망을 가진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즐거운 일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화를 내면서 살기엔 인생이 너무나 짧고 소중합니다. 아무 가치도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할 정도로 인생은 길지 않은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